여러분, <laughs> 아까는 그냥 공부를 생각해서 여성한테 울려고 그랬어요. 오늘은 건더기 인형을 찍을 겁니다. 이거 제가 아끼는 건데 이거 산 거예요. 이거 제 돈이다 엄마 돈이다 합쳐가지고 산 건데 이거 엉덩이 키로키로 가줄게요. 엉덩이를 찔려 아니 봐도 이거 노래 노래 말해도 될 것 같은데 엄마 아직은 아니야. 이거지 여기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데 나는 이렇게 앉아있는 게 귀여운 것 같아. 뒤에서 보면 완전 인형같이 지금. 하지만 지금도 인형같이 보이지. 내 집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런 이쪽은 처음 여자 같아요 얘가. 근데 핑크핑크한 거 보니까 음 나는 맨날 이거 이거 안 꽂아주면 좋겠다. 어린이집에 갖고 가주면 좋겠다는 말이에요. 어린이집을 못 가져가니까. 어 근데 이렇게 대굴대굴 대굴대굴 굴릴 수도 있어요. 손을 잡아가지고. 이거를 엉덩이도 쥐어 더 해줄게요. 엉덩이도 쥐어. 부리부리 부리부리 <laughs> 이거 자꾸 따라하는 거예요 얘가. 놀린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곤돌이 인형이라고 해요. 끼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곤돌이 인형이에요. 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아니에요, 거짓말이에요. 농담이에요. 그럼 이거를 핑크랑만 딱 맞아요. 우리 엄마 핑크랑 완전 딱 맞다. 음, 얘도 이렇게 조종할 수도 있는데, 까지 얘 너무 귀여운데, 음, 한데, 왜냐면 얘한테 핀도 꽂아줬어요. 아까 그 핑크핀 얘한테 딱 맞더라고요. 얘는 온통 색깔이 핑크색이에요. 온통 색깔이. 여기 이거 리본도 온통 핑크잖아요. 여기 머리도 다 핑크. 얘 눈도 핑크였으면 좋겠다. <laughs> 아니야, 농담. 자꾸는 이러는데. 음, 음, 이거를 놓을게요, 한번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곰돌이 인형이에요. 이거 꾸준히 공부다. 다른 말도 하게 해볼게요.
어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 이름은 뭐였다 하면서 그냥 꺼져요. <laughs> 아니에요. 이거 그냥 농담으로 하는 거예요. 근데 초디나는 인형도 갖고 싶긴 한데 하나 있는데 나는 초디나는 곤돌이 인형을 갖고 싶다고! <laughs> 그러니까 음, 이거 말이에요. 더러워질 때 버리기 싫은데 너무 많이 더러울까 봐 좀 너무 걱정이에요. 그렇죠, 여러분. 이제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천 개나 누르면 될 것 같아요. 왠지. 아려당도 누르면 좋겠다. 팥주랑 초코도 어 그리고 핫팟도 누르면 좋겠고, 그리고 누가 누르면 좋겠지? 음 모르겠어요, 일단. 그리고 아려당 아빠도 눌러주면 좋겠어요. 음, 하지만 내 팬들은 타쭈랑 초코도 팬이긴 한데 아려당이 게임엔저 보고 싶단 말이에요. 보게 해주면 될 거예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면 게임 중에죠. 근데 지금 핸드폰이 꺼져가지고 못 돼요. 그러니까 나중에 아려당, 저 아려당 재밌더라고요. 아려당. 아려당이 너무 재밌죠. 타조도 너무 재밌죠. 아빠도 재밌죠. 그리고 뭐였더라? 음, 아, 돼지저건톤도 편인데. 돼지저건토도 너무 재밌죠. 최고. 근데 저는 어쩌저쩌 그냥 꺼버리죠. 어떨 것 같아요. 어, 그럼 모두 안녕. 안녕.